안녕하세요, 이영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유튜브 뷰어 앱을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앱 인벤터 2를 검색하시고 들어가 주세요. 될 수 있는 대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 주세요. 앱 인벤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로그인 버튼이 뜰 겁니다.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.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아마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여기서 오른쪽 위에 있는 Create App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오른쪽 위에 버튼을 이용하여 한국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번역이 똥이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시는 분은 굳이 바꾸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프로젝트에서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시고 원하는 이름을 입력하셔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어주세요. 코딩을 하기 앞서서 먼저 앱을 디자인해 주겠습니다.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있는 웹 뷰어와 알림, 그리고 미디어에 있는 음성 변환을 꺼내주세요. 앱에 아이콘이 필요하겠죠? 자신의 유튜브에 가서 자신의 아이콘을 다운받아줍니다. 이미지의 이름은 꼭 영어로 해주셔야 합니다. 다시 앱 인벤터로 돌아가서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겠습니다. 먼저 제목 보이기에 클릭하셔서 제목을 안 보이게 해주세요. 그리고 앱 아이콘에 아까 다운받은 아이콘으로 설정해주세요. 웹 뷰어에서는 크기를 부모 맞춤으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홈 URL을 설정해주기 위하여 자신의 유튜브로 이동해주세요. 링크를 복사한 뒤 붙여넣기 해주세요. 그리고 맨 앞으로 이동하여 HTTPS 부분을 HTTP로 바꿔주셔야 합니다. S를 지워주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블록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 코드를 보시고 따라 만드시면 됩니다. 자신의 유튜브에 맞게 글자를 살짝씩 바꿔주세요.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코드는 뒤로 가기를 구현한 코드입니다. 뒤로 갈 수 없는 경우 앱 종료를 묻는 창을 띄워줍니다. 오른쪽 위에 있는 코드는 앱이 시작되었을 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말해주는 코드입니다. 오른쪽 아래에 있는 세 번째 코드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세 번째 코드는 첫 번째 코드에서 앱의 종료를 묻는 경고창을 띄었을 때 네라고 선택했을 경우 앱을 종료하는 코드입니다. 빌드를 눌러서 QR코드를 열어주신 뒤 핸드폰에 설치해주세요. 지금까지 자신의 유튜브 뷰어앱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